이것부터 제대로 아셔야 일본어 문법의 뼈대가 잡힙니다. 일본어 회화 잘하고 싶으신 분들, 기본 문법 다지고 싶으신 분들 딱 십 분만 주목해주세요. 원하는 표현을 자유자재로 하기 위해서 너무나 중요한 핵심 기본 문법. 바로 동사 종류 구분과 동사 변형입니다. 오늘은 동사 종류를 구분해 보겠습니다. 이 동사 구분을 잘해야 동사 변형도 잘 할 수가 있어요. 누구보다 이해하기 쉽게 싹 가르쳐 드릴게요. 바로 시작합니다. 우선 일본어 동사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동사는 말 그대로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내는데요. 기본적으로 일본어 동사는 끝소리가 우단으로 끝납니다. 그리고 일본어 동사 기본형은 무조건 우쿠구 스츠 누부무루 아홉 가지 중 하나가 마지막 소리가 됩니다. 여기서 잠깐, 제가 가급적이면 어려운 문법 용어를 사용하지 않으려고 하는데요. 이 영상에서는 지속적으로 뭐 단이라는 말을 하게 될 거예요. 이게 뭔지 모르면 설명을 들으면서도 아리송한 부분이 생길 수가 있고, 중요한 건 이 단이라는 개념을 알아두시면 다른 문법을 이해하기도 수월하기 때문에 이번에 이런 거구나 하고 살짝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히라가나 표를 같이 보시겠습니다. 일본어는 모음이 비교적 간단한 언어입니다. 모음이란 발음을 할 때 공기의 흐름이 방해받지 않는 소리를 말하는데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렵죠. 구체적으로 일본어 모음은 딱 다섯 개, 아, 이, 우, 에, 오입니다. 이 다섯 개를 하나씩 소리내 보시면 입 안에서 혀의 움직임도 없고 그냥 자연스럽게 소리가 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이, 우, 에, 오. 이 다섯 개의 모음이 각각 자음을 만나서 하나의 묶음을 형성하는데요. 그 같은 모음 패밀리, 모음 묶음을 단이라고 합니다. 아단, 이단, 우단, 에단, 오단이 되는 거죠. 쉽게 표에서 보면 맨 윗줄의 가로는 모음 단이고 맨 왼쪽의 세로는 자음 행입니다. 만약에 제가 아단을 보겠습니다 라고 하면 맨 윗줄에서 아를 찍고요. 그 밑에 있는 글자들이 쭉 아단에 해당이 됩니다. 아카, 사타, 나하, 마야, 라와가 아단인 거죠. 그리고 사행을 보겠습니다 라고 하면 맨 왼쪽에서 사를 찍고 그 한 줄이 쭉 사행에 해당됩니다. 사시스세소 이렇게 되는 거죠. 단의 개념 이해되셨나요? 단은 즉 같은 모음 묶음, 모음 패밀리라고 이해해 주시면 돼요. 이제 제가 위에서 설명드렸던 문장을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일본어 동사의 기본형은 무조건 우단으로 끝납니다. 어떠신가요? 이해되시나요? 혹시 어려운 부분이 있다면 코멘트 남겨주세요. 자, 이 동사의 어미, 그러니까 동사의 끝 부분을 변형시켜서 다양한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이해하기 쉽게 생각하면 한국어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한국어 동사 하다가 했다, 하지 않았다, 합니다 등으로 뒷부분을 바꿔서 과거형, 부정형, 정중형 등의 표현을 할 수 있잖아요. 일본어도 이와 동일합니다. 다만 일본어는 전체 동사가 일괄적으로 동일한 하나의 규칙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세 그룹으로 동사 자체가 분류되어서 각 그룹마다 다른 규칙이 적용되는 중요한 특징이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동사 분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본어 동사는 일 그룹, 이 그룹, 삼 그룹 이렇게 세 갈래로 분류됩니다. 참고로 일 그룹은 오 단 동사, 이 그룹은 일 단 동사라고도 하는데요. 이렇게 이름을 붙인 건 일 그룹, 그러니까 오 단 동사는 말 그대로 다섯 개의 단을 활용해서 동사를 변형하기 때문에 그렇고요. 이 그룹 일 단 동사는 하나의 단을 가지고 동사를 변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혹시나 다른 문법 교재라든지 문법 설명을 들으실 때 어라, 오 단 동사랑 일 단 동사가 뭐지? 하실까봐 말씀을 드린 건데 문법 용어이기 때문에 모르셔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저희는 오 단 동사, 일 단 동사라는 용어 대신 일 그룹, 이 그룹이라는 용어를 계속 사용할게요. 자, 그럼 먼저 삼 그룹 불규칙 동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복잡할 것 같은 불규칙 동사를 먼저 하는 건 사실 해당되는 동사가 딱 두 개뿐이라서 제일 간단하기 때문인데요. する, 하다, 来る, 오다 이 두 동사를 머릿속에 꾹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네, 삼 그룹 불규칙 동사에는 하다, する, 오다, 来る 이 두 개만 있습니다. 딱 두 개요. する,来る. 다음으로 이 그룹입니다. 이 그룹이니까 포인트 두 개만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끝이 무조건 루로 끝납니다. 두 번째, 끝 루 앞소리가 이 단이나 에단인 동사입니다. 이 이 그룹은 여러 동사가 해당되는데요. 하루 일과를 떠올려 보시면 주요 이 그룹 동사를 쉽게 머릿속에 담을 수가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샤워를 하고 옷을 입고 밥을 먹고 집을 나서고 유튜브를 보고 피곤해서 잠을 잔다까지 총 여덟 개의 이 그룹 동사를 보겠습니다.
일어나다, 起きる, 샤워를 하다, シャワーを浴びる, 옷을 입다, 服を着る, 밥을 먹다, ご飯を食べる, 집을 나서다, 家を出る, 유튜브를 보다, 유튜브を見る, 피곤하다, 疲れる, 자다, 寝る. 여기서 동사만 집중해서 보면 전부 る로 끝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る 앞소리를 보면 일어나다, 샤워를 하다, 입다 보다는 る 앞이 起きる의 き, シャワーを浴びる의 び, 着る의 き, 見る의 み로 이 단이고요. 먹다, 나가다, 피곤하다, 자다는 る 앞소리가 食べる의 べ, 出る의 で, 疲れる의 れ, 寝る의 ね로 모두 에단이네요. 다시 정리해보면 이 그룹은 딱 두 가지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끝소리 る 그리고 끝 앞소리가 이 단이거나 에단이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일 그룹 동사입니다. 이 일 그룹 동사는 불규칙 동사인 する,くる, 그리고 이 그룹 동사를 제외한 모든 동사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다양하고 많은 동사가 바로 이 일 그룹에 속해 있어요. 일본어 동사 끝소리가 무조건 우쿠구, 스츠, 누부, 무루로 끝난다고 했으니 여기에 해당되는 동사 한 개씩만 해서 총 아홉 개의 일 그룹 동사를 보겠습니다. 생각하다, 思う, 쓰다, 書く, 수영하다, 泳ぐ, 말하다, 話す, 가지다, 持つ, 죽다, 死ぬ, 놀다, 遊ぶ, 읽다, 読む, 앉다, 座る. 여기서 하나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앉다, 座る를 보면
끝소리가 る로 끝나지만 그 앞소리는 이 단이나 에단이 아니기 때문에 이 그룹이 아니라 일 그룹에 해당하는 동사인 거죠. 자, 여기서 또 잠깐 모든 언어에는 항상 예외가 있는데요. 일본어 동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그룹처럼 보이지만 일 그룹인 예외 동사들을 꼭 암기해 주셔야 해요. 제가 지금까지 암기라는 단어를 쓰지 않았는데 지금 이렇게 콕 집어서 말씀드리는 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겠죠? 지금 이 시간에 함께 배우고 익혀보겠습니다. 주요한 예외 동사 열 개입니다. 필요하다, いる, 돌아가다, 帰る, 자르다, 切る, 차다, 蹴る, 알다, 知る, 떠들다, しゃべる, 미끄러지다, 滑る, 들어가다, 入る, 달리다, 走る, 줄다, 減る.
요렇게요. 외울 때에는 앞소리를 쭉 먼저 써볼게요.
이카키케, 시시스, 하하헤. 그리고 끝은 다 동일하게 루로 끝나니까 루를 붙여주고요. 그 중에서 두 글자가 아닌 동사만 위에서부터 순차적으로 읽으면서 채워주면 됩니다. 이루, 카에루, 키루, 케루, 시루, 샤베루, 스베루, 하이루, 하시루, 헤루. 네, 이 동사들이 뭐라고요? 끝이 루로 끝나고 끝 앞소리가 이 단이나 에단이라서 이 그룹처럼 보이지만 일 그룹인 예외 동사들이라는 거죠. 여기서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예외 일 그룹 동사들의 한자도 한 번씩 봐주세요. 일본어는 소리가 동일하지만 뜻이 다른 동음 이의어가 많기 때문에 그냥 히라가나만 띡 써놨을 때 구분이 어려워요. 그래서 한자까지 완전체로 익혀주시면 제일 좋습니다. 네, 예외 일 그룹 동사들을 따로 외워야 하는 건 일 그룹의 규칙을 따라야 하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어서 이 중에서 필요하다, 이루는 일본 여행을 가면 많이 쓸 수 있어요. 필요합니다 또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라고 말할 때 일본어로 이리마스, 이리마센 이렇게 하거든요. 변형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각인될 정도로 다뤄볼 예정이니까 일단 가볍게 듣고 지나가 주세요. 어떠셨나요? 일본어 기본 문법의 토대인
동사 종류 구분
할만하시죠? 오늘 배운 내용을 총 복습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본어 동사는 무조건 우단으로 끝난다. 두 번째, 일본어 동사는 일 그룹, 이 그룹, 삼 그룹 세 갈래로 나뉘어진다. 이 다시 일. 일 그룹은 불규칙 동사와 이 그룹을 제외한 모든 동사이다. 이 다시 이. 이 그룹은 끝이 루로 끝나면서 동시에 끝 앞소리가 이 단이나 에단이다. 이 다시 삼. 불규칙 동사는 스루, 쿠루 딱 두 개다. 셋. 동사 그룹에 따라 동사 변형의 규칙이 달라진다. 제가 이 동사 변형을 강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처음에 일본어 시작했을 때 이 동사 변형을 못해서 모든 일본어를 반말로 구사했어요. 이게 친구들끼리는 전혀 문제되지 않겠지만 이제 저는 일본인 교수님 수업도 들어야 하고 또 말도 해야 했는데 교수님께 당연히 존댓말을 써야 되잖아요. 그런데 계속 반말을 한 거예요. 어, 정말 교수님께도 면목이 없었고 처참했죠.
그러니까 여러분은 절대 의도치 않게 예의 없는 사람 되지 마시고 딱 잡고 조만간에 일본어 존댓말 동사 활용 영상도 업로드할 예정이니까요.
동사 종류 구분
정중형까지 딱 익히셔서 상황에 맞춰서 품격 있는 일본어, 예의 바른 일본어를 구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남겨주신 코멘트들 감사하게 보면서요. 일본어 회화 공부법, JLPT 자격증 공부법, 한자 쉽게 외우는 법, 추천 한자 교재, 일본어 문법, 일본 여행 회화, 제이팝으로 일본어 공부 등 도움되는 콘텐츠들을 다룰 예정이니까요.
많이 기대해주세요.
이외에 이런 부분 궁금해요. 언제든지 코멘트 달아주시면 적극적으로 반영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의 일본어가 반짝반짝 빛날 때까지, JLPT 원하는 급수를 따실 때까지 모든 노하우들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